다음 소식입니다. 문경시 여성센터에서는 양성평등과 여성권리 신장을 위해 노력 중이라 합니다. 김가빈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자 김가빈입니다. 오늘은 문경에서 일어나고 있는 양성평등에 대한 노력을 알아보겠습니다. 저희는 사전 답사를 하였는데요. 문경시 여성회관 전화 녹취 내용을 들어봅시다.
현재 문경에서 일어나고 있는 양성평등에 대한 노력을 물어보려고 전화를 했거든요. 네.
부처에서도 양성평등 주간을 마련을 해가지고 9월 1일부터 9월 7일까지 양성평등 주간으로 지정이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여가부를 시작으로 경상북도 그 다음에 행사를 하고 그 밑에 산하 시군에서 양성평등 기념 행사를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때 양성평등을 주제로 한 뭐 그런 행사 같은 거를 하고 있고, 뭐 공식적으로는 그런 행사가 있고, 뭐 다른 방향으로는 뭐 캠페인 같은 것도 하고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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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성평등에 대해 노력하면서 힘든 적은 없으셨나요?
지금은 많이 개선이 돼서 제가 근무하는 것 여기 장소도 여성회관이긴 하지만 여기 하는 교육은 남성들도 참석을 하고
네. 네. 네.
그게 많이 <laughs> 좋아졌어요.
네. 네.
뭐 예전만큼 뭐 여성의 지위라든가 이런 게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고 큰 거는 <laughs> 뭐 국가의 정책을 따라가야겠죠.
네. 네. 여성회관에서 하는 일이 뭔지.
여기는 교육 목적으로 쓰이고 있고, 그래서 문경 시민 대상으로 그 취미라든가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거 강좌를 그 연간 한 40개씩 개설을 해가지고 수강생 모집을 해서 뭐 교육 운영하는 거 강사 모집하고 그 수강생 모집해서 그렇게 운영을 하는 용도로 쓰이고 있고, 여기는 우리 부서가 여성 청소년과라서 여성회관 말고 뭐 보육팀도 있고 뭐 <laughs> 거기서는 보육 관련 업무를 하고 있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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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양성평등에 대해 노력하며 힘든 점은 없었나요? 라는 질문에 요새는 지원을 받고 있어 힘든 점은 없다고 합니다. 이처럼 나라에서도 양성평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곳에서 양성평등을 위해 노력하는 사례가 많아졌고 그에 따라 우리의 노력을 더 해야겠습니다. 이상 기자 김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